자연이 준 작은 열매 하나가 뇌를 젊게 유지해준다면 충분히 가치가 있습니다. 오늘은 중년 이후 기억력 저하를 걱정하시는 분들을 위해 뇌 건강에 좋은 대표적인 과일 블루베리를 소개해드립니다. 블루베리는 뇌 건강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항산화 성분 안토시아닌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습니다. 이 성분은 뇌에 쌓이는 노폐물과 염증을 줄이고 뇌세포 간의 신경 전달을 원활하게 돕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뇌는 산화 스트레스에 더 취약해지는데 블루베리는 이러한 스트레스를 자연스럽게 완화시켜주는 식품입니다. 장기적으로 섭취하면 기억력 저하를 예방하고 집중력과 인지 능력 유지에도 도움이 됩니다. 또한 블루베리에는 비타민씨, 비타민케이, 식이섬유도 풍부해 뇌뿐 아니라 혈관 건강과 면역력 강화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미국 터프츠 대학교의 연구에 따르면 매일 블루베리를 섭취한 고령층의 경우 단기 기억력과 학습 능력이 유의미하게 개선되었으며 뇌에서 신경신호를 전달하는 능력 자체도 향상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한 영국 엑서터대 연구에서는 블루베리를 십이 주간 꾸준히 섭취한 육십오 세 이상 참가자들에게서 뇌 혈류량 증가 및 집중력 개선 효과가 관찰되었다고 발표한 바 있습니다. 이러한 결과는 단순히 과일 하나로도 뇌 건강을 관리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블루베리는 냉동 제품이나 분말 형태로도 쉽게 구매하실 수 있으며 아침 식사로 요거트에 넣거나 견과류와 함께 간식으로 드시면 간편하면서도 효과적인 두뇌 영양식이 됩니다. 블루베리 분말은 우유나 두유에 타서 드시거나 스무디로 만들어 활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주의할 점은 가당된 블루베리 가공품보다는 무가당 냉동 블루베리나 분말 형태를 선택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기억력이 흐릿해질수록 약이 아니라 음식부터 바꿔보셔야 합니다. 하루 한 줌의 블루베리가 뇌를 지키는 작은 습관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콘텐츠에는 쿠팡 파트너스 활동을 통해 일정 수수료를 제공받을 수 있는 광고 링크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아래 링크에서 다양한 블루베리 제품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